자, 푸조 차량입니다. 푸조 2008 차량. 자, 차주님께서 안드로이드 제품을 알리에서, 자, 클라이드 코리아에서 구입해 오셨습니다. 자, 클라이드 코리아. 클라이드 코리아라고 하면 알리 제품을 수입을 해서 이렇게 판매하는 업체로 굉장히 유명한 업체입니다. 자, 클라이드 코리아에서 구입해 오신 푸조 전용 안드로이드입니다. 자, 캔버스 가져왔고 부저 스피커 그리고 전원잭 라인 다 가져왔습니다. 자, 메뉴 버튼 눌러보고 이 차량은 아틀란 3D를 별도로 옵션으로 이렇게 장착을 하고 외부에서 이렇게 장착한 것 같습니다. 아틀란 3D 내비게이션. 자, 이거는 다 탈거할 거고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전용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모니터 탈거하였고요. 자, 두 가지 버튼. 자, 여기는 모니터 라인이고 여기는 스위치 라인입니다. 여기 다 탈거하였고 다음에는 카 오디오 탈거합니다. 자, 오디오는 10mm, 정정할게요. 특수 공구입니다. 보통 수입차를 많이 할 때 이런 공구를 많이 쓰는데요. 자, 이걸 탈거한 다음에 피스 두 개만 풀면 탈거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오디오를 뜯어내면 다 쑥 탈거가 됩니다. 이렇게. 이 차량은 자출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 광 케이블은 없습니다. 광 케이블은 없는 차량이라서 여기 있는 잭을 가지고 개조해서 안드로이드 작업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하단 비춰주세요. 하단 안쪽에 요 라인 안쪽에 찾아보면 요 밑에 안쪽에는 순정 내비게이션 모듈이 있습니다. 여기서 카메라 영상하고 올려와서 이렇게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푸조 2008 차량입니다. 2008 차량 현재 배선 작업 다 되었습니다. 자, 캔버스 라인이 기존 세팅과는 좀 맞지 않아서 제가 이게 맞춰서 작업을 하였고요. 자, 캔버스 그리고 여기는 GPS. 운전석 라인 위로는 마이크 깔아드렸고요. 자, USB는 순정 USB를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핸들 리모컨 다 호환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자, 핸들 리모컨 다 사용이 되고 있으며, 지도 같은 경우는 아이나비 에어 지도도 깔려 있고요. 자, 아이나비 에어 지도 깔려 있고, 그리고 맵피까지도 다 깔려 있습니다. 자, 맵피. 자, 이런 부분은 로그인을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와이파이 연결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라든지, 자, 이런 부분은 활성화가 잘 될 겁니다. 자, 역시 유튜브 활성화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는 jack by jack 타입이 맞지가 않아 가지고요, 별도로 배선 작업을 해서 후방 카메라를 가져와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현재 푸조 차량에 원래 달려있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연결해 드렸습니다. 자, 하단 라인은 조립해야 됩니다. 저 라인에서 저희가 배선 작업하고 다 이렇게 정리를 했기 때문에 저기는 마무리로 배선 작업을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아직 조립은 해 놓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요거 다 영상 찍고 마무리할 겁니다. 자, 백합초등학교 나오고요. 한 이 정도 라인에서 저 유토피아 카오디오가 현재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현위치 눌리면, 자, 현위치 다 나왔습니다. 자, 오늘 작업은 푸조 2008 차량입니다. 푸조 2008 차량에 작업한 안드로이드 카오디오, 차주님께서 구입해 오신 10인치 안드로이드 제품으로 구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작업을 마무리하였고요. 자, 여기는 공조기 화면은 여기 있는 LCD 모니터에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상등도 다 잘 나오고, 여기 USB와 유심 슬롯 같은 경우는요, 하단으로 제가 빼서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USB 슬롯과 유심 슬롯 다 마무리 해드렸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작업 푸조 2008 차량에 작업한 안드로이드 10인치 작업입니다.